큐티 오늘 만나 창세기 21장 22절에서 34절 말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서 행하여 보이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하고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아비멜렉이 이르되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음은 어찜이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우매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은 떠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돌아갔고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이 말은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여러 해 동안 보고 느낀 고백입니다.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첫째는 자신이 느끼고 두 번째는 주위 사람들이 보고 압니다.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을 보면서 그가 믿는 하나님이 두려웠습니다. 아브라함의 부인 사라를 궁전으로 끌어들여 하나님께 심한 책망을 들은 경험을 했습니다. 또 아브라함의 기도로 그 가정의 자녀들이 생산돼 후대를 바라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아브라함이 축복 가운데 풍성하게 사는 모습을 봤습니다. 앞으로 아브라함과 같이 잘 지내지 않으면 후대에는 아브라함 가문에 의해 자신들이 멸망할 것 같은 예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브라함에게 가서 평화 조약을 제의했습니다. 아브라함도 평화 조약 체결에 동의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잘못한 것에 대해서 책망했습니다. 그것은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것입니다. 우물은 당시 중동에서는 생명줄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우물로 다투는 것을 참고 견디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싸우는 것을 싫어하는 믿음의 조상다운 태도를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런 문제를 정리하고 새로운 관계를 맺기로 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조약을 맺는 것도 확실히 하기 위해 조약의 증거물로 양과 소를 주고 평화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우물도 아브라함이 판 아브라함의 소유라는 것을 확실히 하기 위해 따로 암양 새끼 일곱을 아비멜렉에게 상호 조약의 증거물로 줬습니다. 아브라함은 관계를 평화롭게 유지하기 위해 다툼의 원인을 잘 정리했습니다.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의 이러한 마음과 태도를 보고 평화롭게 돌아갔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내를 빼앗고 우물을 빼앗으며 폭행을 일삼는 아비멜렉을 사랑으로 품고 평화조약을 맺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웃과의 관계를 사랑과 평화로 맺어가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사랑의 주님, 지금은 참으로 평화가 필요한 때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평화를 사랑하고 서로 좋은 관계 안에서 서로 행복하게 살도록 도와주소서. 아멘.